최근에 이제 문제가 됐던 거는 농협은행에서 칠월에 대출을 중단을 했거든요. 그런 분들은 오로지 농협밖에 안 되는데 다른 은행 안 갔을 거 아니에요. 대출이 막 어렵다, 무섭다 이런 생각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복잡한 대출 규제로 많은 분들의 고민이 깊은데요. 이 깊은 고민을 해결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바로 레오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을 처음 뵙는 분들을 위해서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닉네임 레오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제 이름은 이제 김은진이라고 합니다. 레오 대출 연구소 대표로 활동을 하고 있고, 현재는 이제 재테크 강사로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인터뷰를 기획하면서 주변 분들한테 많이 여쭤봤는데요. 어, 제가 사심을 채워가지고 가장 먼저 이 질문지를 채웠거든요.
네.
그 뉴스를 보니까 내년에 이제 dsr 규제가 더 강화된다 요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그게 이제 육억 이하의, 그러니까 육억 이상의 집의 디에스알이 올해는 이제 규정이 됐던 거고요. 내년부터는 집값과 상관없이 이억이 넘는 대출을 받으면 다 dsr 사십 퍼센트 규정에 적용이 돼요. 그래서 대출 한도가 얼마냐, 이게 이제 더 중요하게 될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게 소득 자료예요.
네.
예, 소득에 따라서 지금 디에스알율이 예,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소득 자료를 정확히 여러분들이 먼저 파악을 해주셔야지 어, 여러분의 대출을 이제 정확히 뽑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간혹 이제 소득이 얼마예요?
음. 네네네. 음.
라고 물어보면 제가 통장에요, 뭐 이백만 원 들어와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아.
저희가 이제 세전 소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세전 소득이 정확히 작년 원천징수 영수증을 딱 뽑아서 주면 제일 좋고, 근데 그냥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무의식적으로 저희가 어, 작년에 소득이 얼마였어요? 라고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작년에 제가 정확히 원천징수 영수증이 사천만 원이었어요, 이렇게 말을 하면 정말 좋아요. 그런데 그렇게 말을 해서 저희는 이제 사천만 원으로 막 계산을 해드렸거든요. 근데 자기가 회사를 옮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퇴사한 소득은 못 써요. 그냥 끝나요. 그래서 최근 그 입사한 회사 소득을 주셔야 된다. 그래서 소득 규정을 잘 알아서 내 소득을 정확히 알려줘야 정확한 계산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요, 대표님. 디딤돌 대출도 디에스알에 포함이 되나요?
공사상품인 디딤돌하고 보금자리론은 디에스알을 보지 않아요. 네, 그래서 훨씬 좀 편안하게 갈 수 있죠.
아.
근데 서민 실수요자 요건은 디에스알을 보니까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어.
아, 그거는 이제 은행 상품이니까.
네, 은행 상품이니까.
아, 그렇구나.
네.
혹시 근데 보금자리론이나 뭐 디딤돌 대출을 주로 많이 찾아보는데 그게 막힐 수도 있어요?
정부 자금 대출은 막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음,
정부 공사 자금이 막히면 은행 대출은 뭐 당연히 벌써 중단을 했어야 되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서민에 대한 배려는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정부 자금이 막힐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음,
왜냐하면 그리고 계약을 이미 하신 분들도 있는데 대출이 갑자기 뭐 중단이 돼버린다 이러면 정말 큰일 나거든요. 부동산은 자금이 한두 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로 보이고, 최근에 이제 문제가 됐던 거는 농협은행에서 칠월에 대출을 중단을 했거든요.
음,
그게 왜 그랬냐면 농협은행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은행이에요. 일반 시중은행 중에서 일, 이위를 다투는 굉장히 큰 은행인데 그 은행이 이제 총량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은행들은 매년 얼마만큼의 대출을 실행을 해라, 육 퍼센트 이상을 넘기지 마라, 증가율을 그렇게 했는데 농협은행이 이제 집단 대출을 많이 진행을 했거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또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농협은행은 농협은행이라는 특성상 전 지역, 예를 들면 오지, 우리가 <laughs> 오지나 뭐 농협의 그 시골에 조그만 데는 은행이 잘 없잖아요. 근데 농협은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시골에서 사시는 분이나 뭐 먼 지방 이런 데 사는 분들은 거의 농협을 이용을 해요.
음,
그런 분들은 오로지 농협밖에 안 되는데 다른 은행 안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농협은행이 대출이 더 늘어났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 정부에서는 농협은행이 이제 총량에서 너무 많은, 어, 비율을 넘겼기 때문에 이제 조금 좀 자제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시그널을 보냈을 거고, 농협은행에서도 아, 그래야 되겠다 싶어서 중단을 했는데 농협은행이 중단을 해버리니 그 여파가 다른 은행에 미친 거예요.
음,
그래서 다른 은행으로 수요가 몰리다 보니 다른 은행도 조금씩 이제 중단을 했던 건데 공사상품은 그러기가 쉽지 않을 거로 보입니다.
음, 음, 음. 근데 그 은행 상품 중에 적격대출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네, 적격대출은 사실은 이제 공사상품이에요. 주택금융공사 상품인데 은행에서 이제 대신 판매를 해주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은행에서는 적격대출을 판매를 하게 되면 삼 개월이 지나면 이제 주택금융공사로 이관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적격대출 같은 경우는 이제 한도가 조금 다르고 조건이 조금 다르죠. 거의 은행 상품에 준하기는 하지만, 어, 자금은 이제 주택금융공사 상품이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지금 하는 은행이 많이는 없어요. 근데 조건이 나쁘지는 않아요. 일단 그 보금자리로는 육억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적격대출은 구억까지 가능해요. 네. 그래서 어 근데 그 조건은 우리가 그 대출하고 있는 서민 실수요자라든지 은행 상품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적격대출을 이용을 한다면 거의 보금자리론에 준하는 금리를 받을 수는 있죠.
그럼 조건은 보금자리론보다 훨씬 자유로운 편인가요?
그렇죠. 은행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 대신 집값이 구억 이하까지만 이용할 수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적격 대출을 이제 초반에는 좀 많이 팔아요. 이천이십이 년도 그 초반에는 이제 많이 판매를 할 텐데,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초에 한번 노려봐야 되겠네요. 만약에 그때.
네, 열릴 가능성이 높아요. 네, 예.
아오, 그렇구나.
보통 연초에 상품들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음.
연말이 되면 뭐 농협은행뿐만 아니라 모든 은행도 다 총량 규제를 받거든요. 그러면 아무래도 금리도 좀 높을 수밖에 없고 영업을 이제 거의 중단한 상태가 거의 그냥 방, 방치한다. <laughs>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다.
네.
이제 연말이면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그 금리는 연초나 제일 좋은 거는 시기적으로 오월, 유월이 제일, 그러니까 제가 통계적으로 보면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오월, 유월이요?
네, 근데 연말이 되면 한도도 은행들은 이제 좀 그만하고 싶고, 예, 왜냐하면 자기네 한도 다 채웠거든요. 근데 더 이상 늘어나서 좋을 게 없으니까 그 조금씩 조금씩 줄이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좋은 금리는 연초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서민 실소유자 대출이 이제 많이 달라졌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떤 게 달라졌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예전에는 서민 실수요자 조건이 이제 육억으로 이렇게 그 커트라인이 정해져 있었는데 요번 정부에서 집값이 많이 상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 투기 과열 지구는 구억까지 서민 실수요자다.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은 팔억까지 어, 서민 실수요자 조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이하의 주택을 산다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죠. 최대 사억이라고 정해져 있기는 하지만 일반적인 대출이 그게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민 실수요자를 어, 이용을 하신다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그럼 근데 이제 전세 대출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가장 많이 이용하는 거고 지금 뭐 이공삼공들 다 전세대출 이용하지 않아요?
맞아요. 지금 당장 전세 살아야 되니까.
네, 아니 그리고 이용하는 게 더 좋은 게 월세보다 더 싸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저는 당연히 이용하는 게 맞다고 봐요.
음. 근데 전세 대출도 이제 막힌다라는 소문이 들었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그게 다 농협은행이 올해 칠월에 중단을 하면서 전 대출을 중단을 했잖아요.
전세 대출은 이용할 수 있나요?
세상에 그 주담대, 전세대출, 개인대출을 모두 중단을 했기 때문에 너무 놀래서 그렇게 나왔던 거고요.
응, 응, 맞아요.
다른 은행으로 막 몰리다 보니 그쪽 은행들도 한도 배정이라고 해서 한도를 조금씩 줄였어요.
네.
그래서 고객들이 너무 놀래가지고 그랬던 거고, 정부에서도 발표했잖아요.
음.
전세대출을 원활하게 하도록 하겠다. 그래서 다 풀렸어요, 지금.
네.
<laughs> 네, 그래서 전세대출은 총량에서 제외하겠다.
아,
올해 십이월까지.
아. 그럼 전세 대출은 안심.
네, 그럼요.
아, 그렇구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laughs> 그냥 마음 놓고 편하게 내 조건이 안 돼서 안 되는 거지 은행에 돈이 없어서 안 되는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네. 음. 근데 그 얘기도 들었었거든요. 전세 대출도 총 그 디에스알에 포함될 거라고?
음. 음, 그렇게 이제 정부에서도 하려고 약간의 계획은 세웠어요. 왜냐하면 전세 대출이 너무 늘어났거든요. 그게, 그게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우리 전세가도 올라갔어요.
네네. 그쵸, 그쵸.
전세 보증금이 옛날에 이억이었던 게 지금 막 오억 막 이렇게 늘어나니까 돈이 어딨어요.
음, 음, 맞아요. 네.
예전에 이억 현금 주고 갔던 분들이 대출 삼억 받아야 내가 똑같은 집에 갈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그래서 전세 대출이 너무 늘어나서 이거를 좀 억제하려고 디에스알에 포함을 시키겠다, 뭐 이렇게 이제 약간의 발표를 했었는데 그 서민들이 받는 대출이잖아요.
네.
그렇죠. 전세 대출은 서민 대출의 가장 대표격인 대출인데 거기서 디에스알을 적용을 해버리면 소득 없고 정말 돈 없고 이런 사람들은 어디 가서 받습니까?
음,
그래서 지금 현재 디에스알은 적용을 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휴.
역시. 네.
한숨 돌렸네요.
네.
이제 저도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서울은 사실 꿈도 안 꾸고 경기도에 육억 이하의 집을 제가 살 수 있을지.
네. 네. 아, 그럼요. 살 수 있죠. 그리고 생각보다 육억 이하의 집이 많이 있어요.
아, 정말요?
근데 타이밍을 좀 잘 잡으시는 게 참 좋은데, 이거는 뭐 지금 어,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 세대들한테는 뭐 타이밍이 별 의미가 없기는 해요.
음, 네.
뭐 예전에 샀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음,
지금 현재 내가 가장 좋은 집을 선택하는 게 문제고요. 그리고 대출은 이제 그 다음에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대출이 막 어렵다, 무섭다 이런 생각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정부에서도 서민 실수요자 대출도 한도를 늘려줬고 또 보금자리론도 많은 이용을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집만 잘 찾으면 돼요. 너무 미루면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많이 불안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불안하다 막 이런 생각만 하지 말고 공부를 좀 하는 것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요, 제 대표님, 혹시 서울도 가능할까요?
서울도 가능하죠. 대출만 예, 육억 팔천짜리 집을 사면 대출 현재 사억 나오잖아요.
어,
서민 실수요자 대출은 그러하거든요.
음, 오,
그래서 내가 이억 팔천을 마련할 수 있다라면 사실 근데 이억 팔천도 엄청 큰 돈이에요. 사회초년생이 지금 부모 도움 없이 이억 팔천이라는 돈을 어떻게 마련을 하겠냐고요. 그래서 뭐 신용대출 조금 받고 그렇게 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맞벌이인 경우에 양쪽으로 신용대출 받아서 어, 하는 경우가 많게 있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찾으면 있고요. 보금자리론 같은 경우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집값 육억 이하를 찾으면 되니까 근데 이제 좀 발품을 좀 많이 팔아야 되겠죠.
음,
그 최근에 제가 이제 강의 자료 준비를 하면서 궁금한 거예요. 제가 왜 그랬냐면 그때 여러 사람한테 소개를 했어요. 이 집이 양도세 때문에 싸게 나온 집이야. 이거 사면 되게 좋아. 이렇게 제가 많이 설명을 하면서 주변에 널리 알렸는데 아무도 안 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좋은 걸 왜 안 사지? 정말 기회가 좋은데. 그랬는데 이제 어떤 신혼부부가 와서 그걸 샀어요. 근데 그 신혼부부가 정말 조그만 오피스텔에 전세를 살고 있었대. 아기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그 집을 보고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대출을 받아서 마련을 했거든요. 이억 팔천삼백인가 아마 그랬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케이비씨를 조사를 했어요. 그 집이 얼마가 됐을까? 오억이 된 거야. 어, 그래서 저는 아, 진짜 그 신혼부부가 너무 복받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회는 찾으면 있고요.
음,
부동산은 또 인연이 있어야 돼요.
음,
내가 뭐 사고 싶다고 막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기회가 올 때 탁 잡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부동산은 평생 공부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왜 그 부동산 공부는 학교에서 안 가르쳐 주는지 모르겠어. <laughs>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런데 맞아요.
경제교육 안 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여러분들 사회초년생이잖아요.
네.
평생 공부를 하면 어, 좋을 것 같고, 저는 꿈이요. 팔지 않는 부동산을 계속 소유하는 게 꿈이에요. 그러니까 샀다 팔았다 하는 거는 약간 이제 못난이일 <laughs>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네, 내가 이제 처음에 부동산 내 집이야 뭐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갈아탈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집을 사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수익성 부동산도 찾게 돼요.
생각해보니 그러네요.
뭐 상가라든지 아니면 내가 직접 운영을 하는 분들, 사업자들도 많이 있거든요. 요즘 청년 창업도 많이 해요.
네.
예, 그런 분들은 내 상가, 뭐 내 사무실 직접 사서 그 사서 대출을 받으면 한도도 많이 나오니까 내가 임대로 월세로 창업을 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니까 예, 여러분들이 은행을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이금융권 대출은 좀 안 위험한지, 좀 뭔가 저희한테 좀 불이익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그런 건.